잤으니까 나중에 캐리하겠지 뭐.
그럼 박대기 죽이러 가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내가 말해줄게 다시. 어떻게 죽여버린대.
박대기 10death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이겨야 돼. 우리 또 여기서 지면 또 분위기 날아가가지고 또 다 진다.
이 픽부터가 날아가는데?
근데 픽부터가 질라고 하는 픽인데?
쓰지도 않을 거. 어차피 밴 안 된다니까.
그래서 또 이만 조심하면.
어, 무서워. 당할까봐. 일로 가야지. 얘가 박대기 놀렸어요, 얘가.
너가 놀렸잖아.
지금 리산드라 가리키는 사람.
<laughs>
<laughs>
아, 오케이. 하이메시 파란색 크로마 이쁘다.
이거야?
근데 파란색 가로 크로마요?
어, 크로마예요, 크로마.
저 보석 40개.
그러니까. 아, 보석 크로마구나. 이쁘긴 하네.
가자, 가자.
조심해라, 사이온 bottom.
저거랑
사이온 bottom이면 조심해라.
보면
프로젝트 애쉬 빨간 크로마 이쁘긴 한데.
얘는 사이온 날먹 안 하나이?
미드 보면 누군지 보이는데 누굴라나?
일단, 성칼. 성칼.
1렙만 조심하면 되겠네. 1렙에 지금 개같이 만나가면.
확인.
어디 갔냐?
아, 역시.
사이온. 우리 칼보 와드.
아니, 그냥 여기다 같이, 아, 아닌가? 아니다. 아, 그냥 1, 2 찍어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얘 왜 안 거냐?
너무 살이 우리가 존나 무섭나 봐.
그니까, 아니, 말이 돼?
여기는 맨날 우리 만날 때마다 존나 사려.
아니, 그러면 저거 화면 왜 뽑았어?
걔 칼부사 됐냐?
어, 칼보스타.
그래서 한번 위로 이렇게 싸워.
어, 먹었네. 와드 막아줄란다.
아니다. 이렇게 보여.
아야.
라인 천천히 밀게, 이제.
이 사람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왜 뿅패 안 써? 뿅패 심해. 이제 다 들어왔을 듯?
저 여기 칼부 들어갈게요. 아, 칼부란다.
네.
바이게.
네, 들어와요. 위에, 무조건 위에.
네.
잠깐. 바로 다이브 한번 보실래요? 어디 갔네?
아이고.
집 갈 때 집 가는 것도 콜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집 간다고.
네네.
이거 아래쪽일 것 같긴 한데.
나 집. 넌 나중에 갈래.
<laughs>
에헤.
카멜 노플.
아까, 근데 씨, 존내 빨래.
그죠.
사이온 집함.
응? 와, 이플 씨. 그 운동
그니까, 리플. 와, 어제도 알리 큐플 이상하게 하더니. 어젠가?
어제 안.
열심히 때리세요.
돈까지 먹고. 아,
아, 여기까지 하나 먹고 가자.
뭐야, 이거.
너 집 짓는 게 되게 싫었나 본데?
왔다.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칼보다? 헤카림? 유치 없어?
아, 소리 들렸어. 뭐야, 3 EW는 할 줄 아시는데?
이플을 못해. 아, 갔다 왔나?
올라왔어, 히카리.
카림.
이거 늑대 먹어요, 늑대.
네네.
아이, 몰라.
응, 응. 이걸 라인을 집 안 간다고?
그러니까 집을 안 가네. 또 깨맥지한테 혼날라고.
와씨, 이게 이렇게 부면한다.
안 보여요?
네. 이거 무조건 이 캠프 들고 있던데?
와,
나 이거 라인 태울게, 지호야.
응, 태워다.
어어.
이거 화면 올라갈 수도 있어.
어.
어, 피 반피긴 해, 근데.
나 bottom에서 알아서 이득 보는 중, 지금.
저희 용 살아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지금 쳐도 될 것 같은데?
1층 치고 있나?
아,
우리 bottom 라인이 어떤지.
bottom 괜찮긴 해. 밀 수 있어.
아, 근데 괜찮긴 해. 어.
좀 대충 밀고.
bottom 우리 라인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우리. 치고 있을래요?
네, 치고 있을게요.
이거 카톡 왔는데.
1층 치고 있어?
치고 있어요? 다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아니야, 좀.
괜찮아? 먹었다.
용 찍고 올라갈게요, 저.
이거 카메라 안 보인다. 카메라 페퍼 어디서?
뭐야, 제이스 들어온다.
나
제이스 들어와요, 제이스 들어와요?
와드? 됐다고 생각해야 돼.
네,
이 정도.
아, 제이, 레드 왔.
레드.
레드 털릴 것 같은, 털린 것 같은데?
아, 레드 들고 있지 않네요.
오케이.
헤카림 먹었.
매장
헤카림이 털었을 텐데, 털었으면.
아, 그럼 헤카림이 먹었나 보다. 털렸다. 어? 헤카림, 헤카림. 여기 헤카림.
아, 좀. 할 수 있어요.
헤카림 위.
속공 깔아볼래요?
사이언 윗무빙?
헤카림 유체화 없지 않나, 지금 재호야? 안 돌았을 거 아니야.
어, 뭐, 그거 돌만하긴 해.
6렙인가? 6렙이네.
시작 걸 수 있는데, 아, 이거 안 되나?
사이언 간다, 사이언.
예, 예, 그만, 그만, 그만.
사이언 여기 안에.
이렇게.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약혼 6렙?
사이언 갈까?
해볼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짧아고 싶은데.
다이브 저도 드릴게요, 바로.
성화 있어?
아주 타워 맛있게
정화 있어, 정화 있어. 이거 이렇게 픽하면 괜찮잖아.
어, 좋은데?
오케이. 정화 있어, 정화 있는 거야.
그냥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이게.
헤카림 가요.
내 이러려고 리산드라 한 거야.
저걸 좋아해.
어때?
어?
나이스.
나와봐.
너무, 너무 맛이잖아, 조합이.
아, 그래.
물 수 있어.
뭐야, 얘?
이거 온다고?
아, 이 없어?
응, 살짝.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알았어?
올릴게.
아이고.
이 사람 나 어떻게 막으려고 그러지? 스택이 곧 150인데.
포탑 하나 더.
아, 나 실수했다.
오케이, good. 나 뺄게, 뺄게.
아, 배려를 왜 썼어? 오케이.
나 미드라인 밀게.
100%.
야, 저거 몸은 안 대주냐? 저 리산드라 씨발?
어떤가?
포탑 몸을 대주냐고?
저 리산드라 몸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니까 뭘 원하는 거야?
어?
<laughs> 그 양아치야?
또 안 맞아줘? 어?
제이스 호텔? 이 사람 미쳤나, 진짜로? 다시 그만 까불어야 돼.
이것보다 운명의 자부터 사는 게 좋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당신 나 이겨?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마나가 없다.
mana가 없다.
아, 아쉽다. 이거 나 기록 들었었는데. 눈이 잘못 들었다. 좀 아쉬운데, 이거는. 좀만, 비스켓 하나만 있으면 잡은 건데. 아쉽다. 그냥 뽑아야겠다, 열심히.
이거 카밀 이쪽이다, 미드.
응?
카밀 턴 남. 카밀 유충 뛸 수도 있어. top dive 볼 수도 있어, 카밀. 카밀 top 조심.
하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어, 저기 있다.
카밀 올라갈 수가 없어. 다이브는
있다. 했다, 했다.
헤카림 여기.
그럼 라인 다 타는데? 나 이거 그냥 받아와야겠다.
저거 빠지긴 했어.
하나 먹으면 안 죽긴 하는데, 어? 저 아저씨 저 이제 곧 다시 그래프 찍었는데? 일로 와보세요, 아저씨. 어, 아깝다! 아, what the fuck! 아니, Q 왜 안 나와? 18.
어, mid 라인 먼저 밀 수 있어?
어.
라인 밀고 bottom dive 한 번 더 보는 거 어때?
어, 각 나오면 다 잠깐만.
세상 아깝네. 아,
아, 헤카림 아래, 아래.
그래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 시야 보였었나 보네. 아니, bottom 헤카림 와도 할만해, 우리.
열심히 교감신 올리고, 싹 하면, 제이스도,
상대 미드 상태 안 좋아?
응?
제이스 집 찍었어요.
이거 밀고 집 찍어도 되냐?
와, 이게 가지노.
재호야?
어, 밀고 싶긴 한데.
밀고, 오케이, 오케이.
얘랑 집 갈 것 같은데.
근데 마오카이가 위라.
마우 집 갔어, 집 갔어, 집 갔어.
쟤는 무조건 올려. 쟤는 무조건 올려.
아, 텔은 있을 수도 있어.
쟤는 무조건 올려.
올라왔어.
아, 위라, 딱, 오케이.
그래도
아, 근데 벅태기 씨는 절대 집을 안 가네. 아씨.
이거 치고 있긴 해.
우리 용 먹자, 용.
저희 용 7초.
용 지금 쳐도 돼요?
네네.
바로 쳐.
아까
위에 다 있다. 아이고.
아, 애들도 집 갔어.
뭐야.
애들도 집 가.
화면 위에 있네?
다 위에요, 그냥.
응, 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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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카이사 빼고 다 위.
카에서 피해 없어.
어, 아깝다, 이거 대가리. 씨발, 데리고 가는 건데. 그래, 카멜 노공에 넣어줘마요.
위에 뒤 봐줄게. 뒤에 카메라 온다.
카멜 노공에 넣어줘마.
카에서 높.
아, 근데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
아, 그래. 노플.
얘 레드 먹고 있긴 해, 우리. 우리 레드.
마오 이거 칼보 먹어요.
네네. 아.
이거 상대 칼보.
야, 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아, 잠깐만, 뒤에, 우리 봐줘.
뒤에 카림, 뒤에 카림, 뒤에 카림.
헤카림부터 봐야 돼. 헤카림 슬로우. 효과. 슬로우.
잡아라, 저. 아우,
빼빼빼빼빼, 좀비다.
슬로우, 이제 집에 슬로우.
어, 헤카림 노궁이야.
뭐 이거 칼부 살아있어 지금.
카이사 노플. 저건 있다.
야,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나 집 갔다.
<clears throat>
나 집 가고 바로 텔 봐줄 수 있어.
아,
탑이다.
야, 타.
또 왔네.
top 시야 없을 때 어지간하면 딜교 걸지 마요.
이거 그냥 쭉 밀. 압박하자. 사이 앞에 오면 풀 쓴다.
탑에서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긴 해.
Top에서 어지간하면 안 하는 게 나아요.
바위에 먹을 수 있나? 이거 쳐봐.
어디서
아, 너 올라가야 돼. 마오 저거 포탄 막아볼래? 이쪽 가볼게.
근데 저건 있긴 해.
헤카림.
전멸 없어. 궁은 있다 그래도.
헤카림 잡을까? 헤카림 이 빠졌다.
칼, 칼, 칼.
오케이. 나 bottom 막으러 갈게.
응.
이거 마오 미드 압박할 거니까 이거 좀 봐줘요.
네네.
카밀 왔다.
뭐야, 이거.
나한테 왔다고?
오케이.
아이, 이게 오는 게 맞나?
이거 밀자.
제이스 안 보여요.
마오 정글 돌아야 돼요. 이거 제이스 지탐이지.
음,
전령 아니다, 치지 말자.
계속 미드? 씨발, 미드 안 밀렸네.
안 밀렸네?
제타가, 아, 제이스가 미드 왔어.
오케이. Bottom 깨졌네.
66중이라 어쩔 수 없어.
이번 전령 볼 거야? 볼만하지 않아?
보고 싶긴 한데,
내가 먼저 밀고 올라가야 되긴 해.
카메 노궁이잖아.
네, 올라갈게요.
헤카림 궁 있다.
할 게 없긴 해.
사이온 집 가고 아마 올릴 거야. 아니면은 내리고 텔 탈 수도 있고.
여기서 한번 먹을게, 나. 미드 성푸시한다?
미드? 아, 미드 다
어, 마오 정글 돌아야 돼요.
제이스 안 보여요.
이거 제이스 지탐이지.
음,
전령 아니다, 치지 말자.
계속 미드? 씨발, 미드 안 밀렸네.
안 밀렸네?
제타가, 아, 제이스가 미드 왔어.
오케이. Bottom 깨졌네.
66중이라 어쩔 수 없어.
이번 전령 볼 거야? 볼만하지 않아?
보고 싶긴 한데,
내가 먼저 밀고 올라가야 되긴 해.
카메 노궁이잖아.
네, 올라갈게요.
헤카림 궁 있다.
할 게 없긴 해.
사이온 집 가고 아마 올릴 거야. 아니면은 내리고 텔 탈 수도 있고.
여기서 한번 먹을게, 나. 미드 성푸시한다?
아, 미드 다 했어.
제이스,
전령 머리 쳐봐요, 전령.
어, 서박, 서박, 서박. 우리 쪽으로 밀어요. 오케이.
아니,
Good.
나이스.
이거 전력 치고.
다리 위에 가서 때
그냥 물어버려야 돼요. 앞에서 보는 게
헤카림 아래다.
헤카림 밑에, 헤카림 아래.
이러고. 이렇게 해야 돼.
내가 한 대 치고 갈래. 어.
다리 건널까 그럼? 다리 건넌다?
나 아래 들어왔다. 그냥 방향.
이상했죠.
아, 몰라 그런가?
나 텔 45초.
응.
제이스.
나 죽었다.
카메 있어.
Sorry.
내려온다.
Sorry, sorry. 아, 카밀 위치 못 봤네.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우리 미드 막아야 돼.
하고 있었는데. 미드 막어, 미드 막았어요.
오나, 그래서 안 칠까요?
아, 다 안 찍혔지. 마오카이 밑으로 내려가서 묘목 작업 해줘야 돼요.
네네.
이거 제이스 텔 없어요. 저만 드리고.
항상 용 30초 전에 묘목 작업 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디폴트들.
제이스 안 보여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카비 있네.
와들 못, 뭐, 또
비행기로 가.
헤카림 노궁이야, 이번 턴.
확인.
먼저 건너고
이것도 밀고.
바로 칠까요?
내 차야, 차야.
좀 떼서 쳐야겠다.
우리, 봐, 이거, 뭐라? 어, 존나 아파, 씨.
여기 제이스 졸라 아프네. 리산 붙어줘야 될 듯?
확인 들어왔는데.
리산 붙어줘야 될 듯?
나왔음, 저도. 저 다음.
해.
카메, 카메, 카메.
카메, 카메 붙어, 카메 붙어.
나이스.
나이스, 카메 나왔어.
나이스.
약간,
할까, 할까, 해. 아씨, 근데 이거.
뭐야, 아니, 누구 있는데?
욕 먹어, 욕 먹어.
아닌가? 어, 있다. 여기 있다. 사이온. 사이온 노플.
응.
미드 비싸자, 미드 비싸자.
위다, 위다, 위다,
전령 콜 나오면 풀게요.
행동이
바텀 밀면서 미드.
그냥 풀어도 될 것 같은데.
풀까요? 네.
제 사이온.
상대 poking 세다잉.
야, 제이스 좀 아프다. 아, 진짜 왜? 으!
오케이. 네, 카메 나왔다.
천천히.
빼자, 빼자.
최면 가도, 씨. 그러나,
레드 있나? 아, 있네.
네, 네, 시야 다 잡긴 했어요. 맞아.
아, 와드 있어. 아이고, 와드를.
그 제이스 먼저 볼 수 있다.
어우, 존나 아파.
나,
얘 시야 또 나와?
이거 봐줘야 돼, 봐줘요. 마오카이 봐줘요.
네, 간중, 간중.
아니다.
맞아 있냐? 모르겠네. 존나 무서워.
제이스, 여기.
몰라, 그냥 앞으로 돌진.
제이스 밑에.
제이스.
제이스 미드.
간중, 간중.
싸움?
못 샀어, 그냥.
야, 쌓여.
세약 걸었어요?
어, 알씨 죽었다.
나 안 죽었어.
아, 까지 빡.
마오,
좀비, 좀비. 끝났다.
나펄이 있다. 3일?
세약, 3일.
오, 쉣.
풀 더블 가능. 아, 안 되겠다.
으악!
아이고.
나집.
나 집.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칼부 있네.
여기까지 좀 안 되고.
그냥 집 지을게요.
리산 조심.
응.
근데 이제 시야 넣을게. 이거요. 합으로 밀자.
다 드셔도 돼. 뭐, 정글.
나텔 15초.
응?
여차 제이스 선 넘어 제이스 볼만할 것 같은데?
뭐야? 어.
아이고.
나 받을 수 있나? 애쉬궁 하나 지원 가능?
간중, 간중.
아, 근데 저기 너무 먼데?
너무 먼데? 저거 맞추는 게 더 신기한데?
네, 까비.
뭐, 제이스 했다.
제이스 텔 탔다.
까비.
저거 갈 필요가 없.
네, 네.
어차피 태어나다가 내가 막을 수 있나?
아, 그건 치면 안 되네.
바로 쳐야 될 것 같긴 한데. 또 바로 못 먹잖아.
제이스도 돼.
아이고.
아, 빨리 쳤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이거네. 이거 수정조
존나 느리.
아, 늦었다.
카밀 노공?
이거 나 쳐볼까요?
빨리 쳐야 돼.
진작 쳤어야 했을 듯?
존나 빨리 친 거야.
상대 아직 몰라. 이제 올라간다.
어,
아, 이거 너무 피 갈렸는데?
위로 빠져야 될것 같아, 위로.
해야 돼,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스마? 나이스.
칼, 칼.
아, 이거 또 걸까요? 걸까요?
나이스 노플.
가자. 카이사.
나이스.
칼 잡음?
저거는
가자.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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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이분은 그냥 막
시작, 시작, 시작.
갈게, 갈게, 갈게.
잡음?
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야, 사이온 하지. 어떡해. 이거 못 쳤어?
어.
응?
까비.
야, 미드 밀자.
30초, 은 30초.
여기 헤카림.
아, 끝날라나?
제이스 안 보여요? 제이스.
제이스 집 찍었을 거야. bottom 계속 안 보이니까.
오.
아, 이거 피했을 걸. 아, 근데 제이스 딜이 너무 센데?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야?
아, 나 존이 없네. 아까 서서.
괜찮아. 카운터 깨봐.
알았네. 제이스 1피. 어, 죽었다. 오케이.
어, 아파.
깼다, 깼다, 끝났다, 끝났다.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끝나는데?
존나
이거?
네?
와, 준비 개센데.
까비.
근데
오, 근데 세네.
뭐하지?
나펠 50초?
미드 가는 거야.
이거 바이게 먹자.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자, 부시 조심. 바이게도 조심해야 돼, 먹는데.
괜찮아.
칠게.
오고, 이거 오는 게 말이 안 돼.
위,
괜찮아.
bottom 밀게.
베이스.
이거 5 하면
아따, 그냥 끝내면 안 돼?
되나?
더 빠졌다. 카이사 노정아.
힘들어 가자, 그냥.
그냥 끝내자. 쌍두포도 없잖아.
맞아요.
싸움만 진짜 개 못하지 않는 이상. 형 없다, 쟤? 가이사.
그냥 무시하고 저거 그냥 저 공 쓰고 밀면 밀릴 것 같은데?
오케이. Poking, poking 최대한 피해봐, 카이사 poking.
먹었다.
야, 근데 이걸 애쉬를.
다 부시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무시해줘.
보시면 돼. 그냥 즐겨, 그냥.
끝.
<laughs>
<laughs>
아, 끝났구나.
제제.
근데 이게 애쉬를 그냥 죽이려고 하네, 쟤 그냥.